아, 올리는 거 아니라 팀뷰로 본대요. 개부 좀. 아이고.
쏘리.
아니, 늦었어요. <laughs>
쏘리, 쏘리.
아, 괜찮아요. 아, 또, 아, 이거 프랩스. <laughs>
에롱크.
오,
내가 왔어. 바로 어디야?
에이브. 베란다 스나. 아, 씨, 뺀데.
이게 그 올라왔어, 스나. 베란다 스나.
에이방.
아, 쏘리.
씨발 A네.
<laughs> 어, 개구, 개구, 개구. 자. 야. 이거 나 죽었을 때는 안 해도 되죠? 죽었을 때도 해야 된다고요?
아이 씹새끼들.
아, 프랩스라 이거 오반데? 렉도 걸리고 지금.
에롱, 에롱 라플.
어, 뭐야. 아, 나 잠수 타고 있었는데.
반지 언제 왔냐?
아,
씨발. 나 백업 좀 가다가 죽게 좀 하지 말아봐. 아, 나 진짜. 내가 스나들어야지.
이거 나 총알이 몇 발 나가다 끊겨요. 렉 때문에.
이 새끼들 위폭 던지네.
유닉스 개피.
에이크 다운. 에이크 둘 다운.
소리. 어, 나 꼈어. 아! 에이롱. 땅.
에롱 다운.
계산 라스트 개피. 라스트 개피임. 그냥 그냥 가서 몇 대 박아도 돼요.
몇 대? 한 대가 아니라?
한 대, 두 대. 피스톨로 한 대일걸요? 아마. 소리. 소리. 한 대죠, 피스톨.
두 대. 몸샷 두 대인데 그것도?
네. 헐? 시그로 한 세 대 때린 것 같은데.
시간은 데미지 약해. 패스들, 사이포대 패스들. 계산 조심.
맞아. 개그민드.
사이포대지 스나, 사이포대지.
없음.
아, 야, 사이포대지 스나.
이.
삼거리 째는 거 조심. 삼거리 아니.
아씨, 삼거리. 아, 나 짜증나 지금. 뭐야 이게. 롱소리. 짤방.
아니야, 사이포대 다운.
다운, 다운.
설대 보인 것 같은데.
어, 개구방 사운드.
아.
나이샷. 개구방 너 아니었어. 쟤 하나 있었어.
저 개부 좀요. 개부.
오케이.
쟤 Un1x 잘 쏘는데?
잘 써요. 빨라요. 아까도 발렸어요. 뭔 개오바야! Un1x 개피! 나 왜 안 죽어 쟤네. 아.
사이포데스나 Un1x.
네.
에이쿠스나.
A 다운.
다운.
아, 씨발, 저 새끼 삼십일 피. 아. 존나 안 뒤진다, 저 새끼.
B 들어옴. B 들어와요. B예요 이거 B. Un1x 개피.
피 삼십이야, Un1x.
스나, 스나, 스나 남은 거 개피예요.
어, 집디, 집디, 집디 스나.
개피, 개피. 하나 다운.
라스트 스나?
네. 스나 개피.
이방 조심. 나이샷.
다운.
B방, 그냥. B방.
바로 앞에.
다섯 개요.
나이샷. 어, 찐도형. 찐도, 찐도형. 씨발, 오늘 스나 첫판 하니까 존나 안 된다.
프랩스라서 이거 계속 켜야 돼서.
지금 티비 알아요, 그럼.
아, 야, 저 새끼 존나 빠른데?
나이 버림.
상완 없는 새끼야. 삐들 삐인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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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 박스디랑 라플. 어이구, 진도형 개피, 진도형 필이다.
아, 나, 아, 미안.
설마 못하게 막아봐.
아, 나 얘네 오바야. 뭐야, 이게 프랩스. 하, 열받아. 이거 끊겨요, 계속 나. 그러니까.
집뒤 스나. 아, 럽샤 씨발.
베란다, 베란다 스나.
이거 봐.
아, 개오바.
여기까지 걸려, 나, 인터넷. 아. A, A 파나.
뭐, 야, 뭐야, 야, A 하나.
내리막, 내리막.
A 살, A 살, A 살, A 살. 개구대기 안에 있을 거야. 개구대기 안에 있을 것 같아.
까비.
아, 씨발, 걔 라플 할까?
그리고 나 보돌이라서 올맵도 뭐 말리고.
난
하, 개부전이야, 개부 다시. 내가 제 Un1x 저 새끼 잡는다.
아니, 씨발, 못 잡는 건 아닌데 왜 이렇게 럽샷이 뜨냐? 아,
다운. 하나 더. 짤방 먹어.
야, 이거 너무 뒤야, 너무 뒤야.
개방, 개방인데. 개삼 소리 났어요. 개삼, 개삼, 개방, 개방.
아, A 입구, A 입구.
A 입구. 번, 예. 오른쪽, 예. 어, 다운. 미친놈들 얘네, 진짜. 하, 나 원래 이거 프랩스, 아. 개부 다시 좀요. 어, 꼈다. 땡큐요.
쌀포대 패스 하나?
개삼. 개삼 소리.